어? 너 왜 내 자리에 앉았어?
어? 어, 그러게?
아!
어? 뭐지?
이번 주는 그럼 이렇게 앉고 여기가 빛이 잘 들어오네.
네, 귀찮다.
하나, 둘, 셋! 라이브쇼 주식!
타파!
지난번에 저희가 씨엠에이 통장 개설을 하고 로그인을 하려다가 공인인증서 때문에 실패를 했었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꼭 저희가 공인인증서를 꼭 성공을 해야 할 텐데, 근데 그 전에 잠깐만, 제가 알아온 게 있습니다.
아, 왜요? 네. 어떤 건데요?
신한 쏠 어플이라고 아시나요?
아, 그 신한은행 어플 유명하죠?
네, 여기서 씨엠에이 계좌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들어가지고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음,
이번에 제가 좀 공부 좀 했습니다. 주식 고수 아직 한참 멀었죠? 여기 쏠에 딱 들어가면 로그인 간단하게 하고 메뉴에 들어가서 여기 맨 마지막쯤에 이제 신나는 한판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신나는 한판.
쭉 들어가면 여기 바로 밑에 시작하기 누르면 짜잔, 씨엠에이 하루만 맡겨도 이자 받는 수시 입출금 계좌. 계좌 신청을 누르면 바로 씨엠에이 계좌 개설이 여기서도 가능하다는 사실 어마어마하죠?
아,
더 이상 레모네이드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
저희가 다시 공인인증서로 돌아와서 공인인증서를 만들고 로그인까지 하고 개설한 그 씨엠에이 계좌에다가 입금을 하는 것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미리 전화를 해서 먼저 만들어봤습니다.
예.
신한금융투자에 전화를 해봤는데 증권은행 모두 사용 가능한 범용 공인인증서는 유료인데, 하지만 은행 따로 증권 따로 사용 가능한 공인인증서는 무료.
공인인증서. 그러면 우리는 증권사로만 하는 거니까 무료로 하자.
그치? 무료. 우리가 증권사로 직접 가야 되냐? 어떻게 생각해?
에? 가야 돼? 가야 돼요? 아니, 안 가도 된대. 역시 모바일로 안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 너 어서 어플을 켜봐. 나는 공인인증서를 이미 발급을 받았으니까.
또 짜란! 오늘도 저희를 반갑게 맞이하는 신한의 바람개비입니다.
근데 어디로 들어가야 할까? 모를 땐 오른쪽 상단에 메뉴를 클릭하는 거지.
공인... 음.
맨 오른쪽에 인증센터 있네.
음.
신규 재발급 누르면 본인 확인을 위한 사용자 아이디와 접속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칸이 있네요.
기억이 안 나는데?
만약 아이디가 없다면 어떻게 하죠? 여기 나와 있네요. 만약 아이디를 등록하시지 않으셨다면 메뉴의 고객센터에 들어가서 거래 시작하기 메뉴를 클릭한 뒤 아이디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 진행하면 됩니다.
공인인증서 이용 약관 다 동의를 눌러줘야지, 이런 거는. 아, 이거를 네, 확인을 해주고 그래야 동의를 이렇게 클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확인을 해줘야. 음, 꼼꼼하네.
증권사라 더욱 철저하게 네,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꼼꼼하다 신한.
동의를 누르고 다음 이 단계 인증 방법 선택. 아, 여기 고객 정보 중 두 가지 선택만 하면 되네요. 일단 휴대폰 음.
휴대폰 번호랑 생년월일.
하고 누르면 휴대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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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인증번호 요청.
음, 인증 요청.
여기 이제 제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확인을 딱 누르면 인증서 비밀번호가 있네?
정말.
그래서 발급? 발급 눌러?
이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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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서가 아, 정상적으로 발급되었습니다.
누르면 발급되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걸로 저희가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로그인을 하면
어, 아, 뜨거워. 갓 등록을 해서 따끈따끈하네, 비밀번호가.
나 방금 소름 돋았다.
어, 로그인 성공했네?
아,
어, 우리는 이제 이 계좌에 들어가서 입금만 하면 오늘 미션?
클리어. 내가 지금 여기 신한에 돈이 있으니까 이거를 증권사 신한 아이 알파로 일단 한번 보내보자.
음.
아, 나 근데 공인인증서 없는데, 은행?
근데 신나는 한판 알아? 거기로 바로 들어가면 공인인증서 없어도 타 은행, 타 증권사로 이체가 가능.
진짜? 공인인증서 없어도?
어, 어, 이 화면에서 바로 이체.
이체 증권 계좌번호를 이제 입력을 해볼게요. 하고 확인 누르면 돼?
아니, 여기 신한이 아니라 증권사, 은행이랑 증권사랑 종류가 다르다니까.
우리 신한이잖아.
지수 바보, 바로 뜨네.
<laughs> 그런 거 안 읽어도 돼.
<laughs> 계좌 비밀번호 입력 후 제가 완료됩니다. 쏠.
누르자마자 우와! 신한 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쏠쏠하네 이런 거.
오, 언어 유희 쩌네요.
아. 음.
짜란! 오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아, 쏠 완전 짱이네요. 근데 여기 보면은 하지만 더 대박인 사실이 있습니다.
어, 요분이 더 간단한 게 있다네요?
뭐죠? 신한 아이 알파 자체에서도 신나는 한판이 있는데 신나는 한판으로 들어가면 아, 아 여기 바로 있네.
응? 어, 여기, 여기, 이거 맞나요? 어, 여기 되게 책 같은 거 있거든요? 딱 누르면은 뭔가 나와.
아, 빠른 이체 있네.
빠른 이체가 있네? 이건가 보다.
본인 계좌 입금.
본인 계좌 입금. 오, 이거 내 신한은행 계좌.
아, 이분이 설명해 주시네요. 신한금융투자 자체 어플 신한아이 알파에서도 신나는 한판이 있어서 여기로 바로 접속을 하면 같은 계열사인 신한은행에 있는 계좌에서 돈을 빼올 수 있다.
쩐다.
쏠의 기능을 신한아이 알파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두 번 로그인할 필요가 없다. 아, 대박 기능이다, 진짜.
짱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씨엠에이 계좌 개설부터 공인인증서 로그인, 그리고 또 입금까지 저희가 성공을 했습니다.
와! 생각보다 어렵진 않았어요. 그쵸?
허세 충만. <laughs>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고, 그럼 저희는 이제 신한 아이 알파에 대해서 철저하게 예습을 해서 다음 화에 나타나는 걸로.
지수는 또 안 하겠죠? 제가 예습을 해서 나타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틀 후면은 알바 월급 날인데 그중에 오십만 원을 씨엠에이 계좌에 옮겨볼게요. 한 달 후에 오십만 원이 얼마로 늘어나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오.
궁금하면 뭐? 좋아요, 팔로우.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엔딩 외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합시다. 하나, 둘, 셋. 주식으로!
아, 아!
부자되자! 주식타파!
예!
예! 와!
고생했다.
끝났다.